신이야기의 원전이라 할 수 있는 건 헤시오도스의 신들의 계보에서 등장을 합니다. 신화에 관한 책들은 여기서 모티브를 따옵니다. 가이아라고 하는 대지가 있습니다. 여성형입니다. 가이아는 여성형. 대지, 땅. 땅이 있는데 땅은 혼자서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 없어요. 그래서 우라노스라고 하는 남자를 만들어냅니다. 남자를 만들어낸 다음에 둘이 결합을 해요. 그래서 많은 자손들을 탄생시켰습니다. 티탄족 12신, 키클롭스 삼형제, 헤카톤 케이레스 삼형제를 탄생을 시켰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시대의 사람들은요, 무엇인가가 결합을 해서 애들을 만들려면 뭐가 있어야 되죠? 남자, 여자가 결합을 해서 이세를 만든다. 뭐가 있어야 되냐? 에로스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사랑이 있어야 된다. 그러면 이 사랑은 언제 탄생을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가이아하고 비슷한 시기에 탄생을 합니다. 이거는 누가 만들었다는 얘기는 없어요. 그냥 에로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에로스는 이런 결합과 탄생에는 항상 작용을 합니다. 항상 사랑이 있다. 그러니까 플라톤의 사랑론에 보면 두 가지 사랑이 있죠. Platonic love. 이거는 정신적 사랑, 아니면 지적 사랑, 완전한 사랑. 이게 platonic love고요. 그 다음에 육체적 사랑이 있죠. 여기 나오는 가이아와 우라노스의 결합을 통해서 이세가 탄생하는 것. 근데 이 두 사랑이 전부 다 필수적이죠. 하나라도 빠지면 인류는 존속할 수가 없죠. 완전한 사랑도 중요해요. 신에 대한 사랑, 완전한 사랑, 절대적인 사랑, 이것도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육체적 사랑도 있어야 되죠. 안 그러면 인류가 대가 끊기니까. 두 가지 사랑이 항상 존재한다. 이게 서양 사람들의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가이아와 우라노스가 결합을 해서 티탄족, 키클롭 삼형제, 헤카톤 케이레스 삼형제 나오는데 여기에 이제 또 자손들이 나오겠죠. 티탄족이라고 하는, 이거 사실은 티탄족은 원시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원시신. 원시의 신들이 막 있었다. 온갖 신들이 있었다. 그 중에 뭐 크로노스가 있었고, 히페리온이 있었고, 크리에오스가 있었고, 뭐 오케아노스가 있었고, 대양의 신도 있고, 태양신도 있고, 뭐 미의 여신, 테티스 미의 여신도 있고, 뭐 다 있어요. 뭐 이런 건 뭐 기억하시기 굉장히 어려울 테니까 굳이 할 필요 없고요. 이 중에서 크로노스가 있습니다. 크로노스는 우라노스의 장자예요. 제일 큰 아들이라는 거죠. 티탄족의 대빵. 네, 크로노스. 자, 크로노스라는 이제 대빵이 있어. 그런데 이 크로노스의 이 큰아들이 보니까 온갖 잡놈들이 막 태어나는 거예요. 나는 대단한 존재인데, 내가 이 땅의 왕인데, 나 말고도 잡놈들이 태어나. 누구? 키클롭 삼형제, 브론테스, 스페로테, 아르게스라고 하는 천둥, 번개, 벼락, 그리고 헤카톤 케이레스, 팔이 100개고 머리가 50개인 거인들이 있다. 사실 거인이라는 건 나쁜 놈들이라는 뜻이에요. <laughs> 흔히 말해 거인, 뭐 거인들이 있다. 팔이 100개고 머리가 50개라는 얘기는 군대가 많은 나쁜 놈들 막 탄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권력을 잡고 싶은데 저 아버지가 온갖 거인들, 나쁜 놈들을 막 탄생을 시켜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아버지가 저 나쁜 놈들을 탄생하지 못하도록 뭔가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신화에서 뭐라고 나오냐면 아버지 우라노스가 어머니 가이아와 결합하려고 왔을 때 아버지를 거세합니다. 아버지의 성기를 잘라버려요. 자르고 그걸 바다에 버리죠. 이래가지고 그럼 결과가 뭐죠? 아버지가 더 이상 이세를 생산하지 못하고 내가 왕이 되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버지를 거세해 힘을 빼앗은 자가 크로노스가 되는 거죠. 모든 것의 아버지다. 세상을 비추는 빛이었다. 크로노스가 그랬다는 거죠. 자, 그랬는데, 자, 크로노스가 또 레아라고 하는 이제 동형의 형제 여자와 여신과 결합을 했어요. 다시. 그래서 또 제우스, 포세이돈, 하데, 데메테르, 헤라, 헤스티아의 육남매가 탄생을 합니다. 그런데 이 크로노스는 자기가 아버지를 거세했잖아요. 아버지의 권력을 빼앗고 내가 대장이 됐어요. 그러니까 내 자식들이 나를 또 거세하거나 나를 죽이거나 해서 내 권력을 빼앗을 것 같아. 그래서 애를 낳는 족족 이제 아예 삼켜버렸습니다. 그게 포세이돈, 하데스, 데메테르, 헤라, 헤스티아까지 삼켜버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제우스가 이제 막내인 거예요. 막내인 상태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세상이 이런 식으로 되면 안 되잖아요. 그 어머니 레아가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세상에 뭔가 씨가 뿌려져야 되는데 안 된다. 아, 요 앞에 이야기에 빠졌군요. 크로노스가 아버지를 거세해서 성기를 바다에 버렸을 때 거기 나온 정액이 바다를 떠돌다가 피어난 꽃 속에서 신이 하나 탄생을 했는데 그게 아프로디테더라. 사랑의 신 아프로디테다. 여기죠. 아프로디테 탄생. 산드로 보티첼리가 그린 비너스의 탄생이라고 하는 명화가 있죠. 조가비 위에서 탄생한 아프로디테. 이 아프로디테는 키프로스에서 본래 모시던 신이기도 해요. 이걸 나중에 이제 15세기에 보티첼리가 피렌체라고 하는 도시국가의 뭐 영광 이런 걸 그리기 위해서, 기리기 위해서 이걸 그렸다고 흔히 얘기를 하죠. 자, 그래서 이 크로노스라고 하는 신들의 대장이 자꾸 자식들을 이렇게 삼켜요. 이게 고야가 그린 아들을 잡아먹는 사투르누스가 있죠. 사투르누스는 로마에서 볼 때 크로노스예요. 그러니까 어머니 레아는 이대로 가면 안 되겠다. 이대로 가면 세상이 대가 끊기니까 아버지를 어떻게 해야 되겠다 라고 해가지고 막내로 태어난 제우스는 빼돌려요. 아버지가 이렇게 삼키지 못하도록. 그래서 제우스를 크레타에 숨기고 제우스는 고이 이제 살리죠. 그래서 뭔가 대가 이어가도록 이렇게 만든 상황이 연출되는 거죠. 자, 어머니 레아한테 빼돌려져 가지고 제우스는 크레타에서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크레타에서 만들어진 문화 중에 하나가 풍요의 뿔이라고 하는 거예요. 또는 아말테이아 뿔이라고 하는데요. 유럽에 가서 도시의 시장에 가면 저런 저렇게 뿔처럼 생긴 바구니를 가진 분들이 많아요. 왜 저렇게 좀 불편할 텐데 저런 바구니에 과일을 담았을까 싶은 것들이 있는데요. 저도 물어보지 못했는데 왜 이런 바구니를 들고 계세요? 이렇게 <laughs> 그러고 싶었는데 이걸 알고 보니까 이게 제우스에서 유래한 풍요의 뿔인 거예요. 여기다 담으면 뭐 계속 풍성해진다 이런 의미로 이제 했다 그래요. 원래 제우스가 여기 크레타에서 살던 시절에 염소의 뿔을 가지고 이걸 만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염소의 가죽을 가지고 방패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우스의 상징 중에 하나는 아이기스 방패예요. 아이기스라는 게 염소 가죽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아이기스 방패를 가지고 다니다가 딸인 아테나한테 주죠. 그러니까 제우스와 아테나라고 하는 이런 신들은요, 기본적으로 전쟁의 신이에요. 왜 전쟁의 신이냐면 제우스나 아테나를 모시던 사람들의 제일 큰 희망은 전쟁에서 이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옛날 고대에는 이렇게 뭐 폼나고 문화적으로 뭐 있고 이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전쟁에서 항상 이겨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중요한 건데 그러기가 쉽지 않으니까 신들한테 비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쟁의 신이 역할이 제일 큰 거죠. 제우스도 기본적으로 전쟁의 신인 역할을 하는 거니까 전쟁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무기가 좋아야 되죠. 좋은 창이 있어야 되고 좋은 방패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아이기스 방패를 만들어내게 된 거고요. 제우스의 상징이 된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제우스가 아버지 크로노스를 몰아내고 권력을 쟁취하죠. 그러니까 크로노스도 그 아버지 우라노스를 몰아내고 권력을 쟁취했듯이 제우스도 아버지 크로노스를 몰아내고 권력을 가지게 됩니다. 그 권력을 가지는데 이제 형제들이 도움이 되죠. 포세이돈, 하데스, 데메테르, 헤라 이런 형제들의 힘을 얻어가지고 권력을 갖게 되는데 이때 원래 원시 신들이 있었죠. 티탄이라고 하는 아버지 우라노스가 탄생시킨 많은 신들이 있었습니다. 그 신들이 제우스의 권력에 호락호락 넘어가지 않겠죠. 그래서 반항을 하게 됩니다. 그때 발생한 일이 티타노마키아라고 하는 신들 간의 전쟁입니다. 제우스와 그 형제들은 세상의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서 전쟁을 벌인 거예요. 말하자면 앞에 있었던 그 사촌 당숙들하고 싸우는 겁니다. 일종의 그런 거예요. 근데 거기에 도움을 얻기 위해서 키클롭스라고 하는 괴물 무리, 헤카톤 삼형제, 눈이 50개고 팔이 100개인 헤카톤 삼형제의 도움으로 티탄족과의 승리를 거두는데요. 이 헤카톤 삼형제가 주었던 무기가 있어요. 브론테스, 스페로페, 아르게스라고 하는 천둥, 번개, 벼락. 이걸 선물로 줘요. 그래서 제우스의 상징은 천둥, 번개, 벼락입니다. 그럼 천둥, 번개가 뭘 의미할까요?
천둥과 번개가 치면 뭐가 발생하죠? 예, 비가 오죠. 그러니까 제우스는 또 농업의 신이기도 하죠. 인간한테 가장 도움을 주는 전쟁의 승리, 그리고 비가 내리게 하는 존재. 그래서 신들의 으뜸이 된 겁니다. 자, 이렇게 제우스와 형제들이 싸워가지고 티탄과의 싸움을 벌여가지고 세상의 권력을 갖게 되죠. 근데 여기에 반항했던 티탄 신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많은 신들이. 그런 신들이 누구냐면 아틀라스, 프로메테우스, 메노이티오스, 에피메테우스 이런 이전의 신들이 있었던 거예요. 이전의 신들을 쫙 몰아내고 제우스라고 하는 어떤 새로운 권력자가 세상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때 벌을 받은 존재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 벌을 받은 존재 중에 가장 유명한 신이 누구냐? 프로메테우스죠. 근데 프로메테우스는 이 티탄 신이기 때문에 벌을 받은 게 아니라 인간한테 불을 전해줬기 때문에 벌을 받게 되었다. 이렇게 알고 계시죠? 그렇죠? 인간한테 불을 전해줘요. 인간은 원래 누가 만들었죠? 예, 제우스가 만들었습니다. 헤시오도스의 책에 의하면 인간이 여러 번 탄생했다 죽고 탄생했다 죽고 그래요. 홍수설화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그런데 인간한테 불을 전해줘가지고 프로메테우스는 코카서스 산에 있는 높은 언덕에 매달려가지고 매일같이 독수리한테 간을 쪼아먹히는 형벌을 받죠. 이게 프로메테우스죠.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 엘시 러셀이라고 하는 작가가 프로메테우스라는 그림을 이렇게 그렸습니다. 실제로 티탄 전쟁에서 싸움에 패했다고 벌을 받고 있는 존재가 있어요. 아틀라스라고 하는 티탄 신입니다. 그러니까 제우스의 앞세대, 말하자면 제가 사촌 당숙이라고 했죠. 사촌 당숙 중에 한 명이 아틀라스인데, 아틀라스는 어떤 벌을 받고 있냐? 여기 조각상 있죠? 뭐 둥근 걸 지고 있죠? 이게 뭘까요? 지구처럼 보이죠? 지구가 아니고 하늘입니다. 하늘이 내려오지 않도록 지고 있는 겁니다. 그럼 왜 이런 아틀라스라고 하는 존재가 탄생을 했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이 신화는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리스 신화는 지중해 전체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지중해 전체. 오늘날의 그리스 공화국 내에 있었던 게 아니고요. 지중해 전체가 당시에 고대 그리스 시절의 영역이었어요. 물론 다 그들의 땅은 아니고 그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상업도 하고 뭐 해적도 하고 전쟁도 하고 온갖 일들도 했었는데, 어쨌든 도로다닌 영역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를 타고 가면 동쪽으로 가면 흑해를 가가지고 흑해 끝이 코카서스 산맥이고요. 서쪽으로 가면 여기 이베리아 반도와 모로코가 만나는 요까지가 당시에 고대 활동 영역이었습니다. 근데 여기를 헤라클레스의 기둥이라고 부르는데, 여기서 왼쪽을 올려다봤더니 해발 3000m가 넘는 곳에 흰 눈을 쓰고 있는 산맥이 있어요. 그걸 아틀라스 산맥이라고 합니다. 오늘날 모로코에 가면 있어요.
그러니까 저 아틀라스 산맥이 하늘을 떠받치고 있기 때문에 하늘이 내려오고 있지 않다라는 이야기가 이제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그럼 왜 저렇게 산맥이냐? 아, 저거는 메두사라고 하는 나쁜 여인이 있죠. 그 여인은 보기만 하면 돌로 바뀌는 힘을 가진 여인인데 아틀라스도 그 메두사의 얼굴을 봤기 때문에 돌이 됐다. 높은 바위산이다 라고 하는 신화로 연결이 됩니다. 자, 그러면 프로메테우스 얘기 조금 더 해보죠. 제우스라고 하는 절대 신이 인간을 만들어냈어요. 인간을 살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인간을 너무 번성하는 걸 꼴보기 싫어가지고 원래 인간이 불을 갖고 있었는데 이 불을 감췄어요. 자, 왜 어떻게 불을 갖고 있었죠? 이 신화는 청동기 시대 얘기거든요. 그러면 인간이 불을 언제 가졌죠? 아마 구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에 이미 인간은 불을 갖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신화는 청동기 시대 얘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인간이 불을 갖고 있었죠. 그 신화에 의하면 이 불을 감춘 거예요, 제우스가. 그리고 불과 밀을 감췄어요. 그러니까 프로메테우스가 보기에 인간들이 너무 불쌍해요. 불이라고 하는 되게 좋은 게 있는데 제우스가 감췄기 때문에 그 인간들을 좀 더 잘 살게 하고 싶어요. 그래서 푸른 회양나무, 겉은 푸르고 속이 마른 이 나무에다가 불씨를 숨겨요. 속이 말랐으니까 불씨가 거기 타고 있은 거죠. 그리고 제우스가 숨겨놓은 밀알을 훔쳐가지고 인간한테 주죠. 그래서 그 밀알과 불을 받은 인간들은 끊임없이 관리를 해야 되죠. 불은 관리 안 하면 꺼지잖아요. 밀은 농사짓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냥 먹을 수가 없어요. 잘 빠지도 않아요. 기계에 빻아야 돼요. 여럿이 단체로 해야 되는 게 밀농사거든요. 그만큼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다. 이게 이제 이 프로메테우스의 의미죠. 그래서 그 프로메테우스가 그 불을 줬다라는 거를 제우스가 진노를 해가지고 벌을 내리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인간이 그렇게 고생을 하면서 밀을 빻아야 되고 번성을 하게 됐다. 자, 프로메테우스와 관련된 여인이 판도라라고 하는 여인입니다. 원래 판도라는 에피메테우스라는 프로메테우스 동생의 아내예요. 제우스가 이 판도라를 만들어서 에피메테우스한테 줬죠. 근데 이 당시에 이 생각은 뭐냐면 여인, 여자는 세상에 악을 만드는 존재였던 거예요. 에덴 동산에 살았던 아담과 하와도 있죠. 근데 하와가 꼭 뱀의 유혹에 넘어가죠. 그래서 악을 만들죠. 에덴 동산에서 벗어나야 되고. 그러면 어떻게 되죠? 에덴 동산을 벗어나면 죽음, 질병, 전쟁, 증오 온갖 게 사람은 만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를 구약성서의 창세기에는 그걸 하와한테 뒤집어 씌웠죠. 판도라도 마찬가지예요. 판도라라고 하는 여인이 있는데 에피메테우스한테 상자를 줬더니 판도라가 뚜껑을 열었어요. 근데 거기에서 증오, 질병, 온갖 전쟁 이게 다 나갔다. 그래서 온갖 세상에 그런 것도 있었다. 남은 건 오로지 희망뿐이었다. 희망이 남아있다. 이렇게 이제 판도라의 상자 이야기 나오죠. 과연 희망은 있을까요? 희망은 있겠죠. 근데 이 옛날 고대 이야기의 좀 나쁜 점은 이런 걸 여자한테 다 뒤집어 씌운다 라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벌을 받고 있는 두 존재가 있어요. 맨 서쪽 끝에서 벌 받는 건 아틀라스고요. 맨 동쪽 끝에서 벌 받는 건 프로메테우스입니다. 요 신화 영역은 지중해 전체를 했죠. 흑해도 지중해에서 배를 타면 흑해를 갈 수가 있죠. 예, 배를 타면 다 다닐 수 있는 이런 영역입니다. 그래서 프로메테우스가 동쪽에서 벌을 받고 있다. 이거는요, 프로메테우스의 벌은 끝이 나지 않습니다. 계속 돌고 돌아요. 아침에 간이 생성되고 저녁에 독수리한테 간에 쪼아먹힙니다. 그러니까 태어나 죽고 살아남고 이게 계속 돈다. 이렇다는 것. 또 아틀라스가 하늘을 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영원히 가는 겁니다. 영원히 가는 것이다. 이런 것들을 이제 당시 사람들은 생각한 거죠. 저 아틀라스라는 존재가 있기 때문에 하늘이 무너지지 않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 이런 생각으로 이해할 수가 있겠죠.